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정읍 소식입니다. 정읍시가 시민 안전이 담보되지 않은 바이오매스 화력발전소 공사 재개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학수 시장은 지난 사일 기자회견을 열고 시민 생존권을 위협하는 공사 강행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법원에 공사 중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고 향후 관련 허가도 협조하지 않겠다는 강경 대응 방침입니다. 정읍시가 바이오 전문기업 두 곳과 백팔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식회사 바이오메이신과 주식회사 지아이는 내년까지 첨단 과학산업단지의 생산시설을 완공하고 삼십여 명의 지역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이번 협약은 정읍의 연구 인프라와 민간 기업의 연결을 통한 실질적 산업 성과로 평가됩니다.
이번 협약은 정읍 방사선 연구소에서 개발된 기술이 기업의 생산 현장에 적용되어 사업 확장으로 이어진 성과입니다. 두 기업의 투자가 정읍 바이오 산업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만큼 지역과 동반 성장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한여름의 열기를 식혀줄 물빛축제가 팔 일부터 삼 일간 정읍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디엠과 힙합 공연, 물총 대전과 댄스파티 등 젊음의 에너지가 가득한 축제엔 키즈풀과 워터풀도 마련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 내장산의 물줄기 정읍천과 미로분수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물빛축제는 우리 정읍이 자랑하는 대표 여름축제입니다. 올여름 정읍에서 가장 젊고 시원한 순간을 함께하세요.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정읍시가 이달 말까지 아홉 개 주민자치회에서 주민총회를 열고 마을 의제를 주민 스스로 결정하는 자치 실현에 나섰습니다. 내년도 특화 사업을 정하는 이번 총회는 주민이 참여하고 투표로 결정하는 정읍형 주민자치의 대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읍시가 폭염에 취약한 농업인을 보호하기 위해 드론 예찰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와 스피커를 탑재한 드론이 논밭과 작업장을 순찰하며 경고방송을 송출하고 위험 상황은 즉시 조치해 현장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정읍의 야간 산책길 달빛사랑숲이 전북을 대표하는 야행명소 십 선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정읍사 여인의 설화를 바탕으로 한 스토리와 감성 콘텐츠가 높은 평가를 받았고 야경 투어와 철도 연계 관광지로서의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읍시 소식이 궁금하시면 유튜브 정읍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정읍시청 검색 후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